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
아! 오!
그냥 바로 불러요?
약간 큐티 섹시 아니에요? 올라오기 전에 또 반했어요.
그럼 여기 미친 섹시로 할게요. 가슴이 조금만 십 센티미터만 더 보였으면 좋겠어.
아, 근데 그, 여기 이상 넘어가면은 실내더라고요.
와,
진짜 시커멓다. 이거 하늘에서 보면 진짜 흠, 흠집 난 것처럼 보이거든요.
흠집이요?
네, 여의도의 검은 흠집이 저희 이 오, 올해도 글렀나 봄의 모토예요. 다 핑크핑크한 옷으로 꽃으로 만발해 있을 때 여기 이 점만은 까맣게 물들이려고.
되게 아름다운 까만색이다.
그러니까 내려가기 싫죠.
어떻게 할까요? 저 뒤에 좀 앉아있어도 돼요?
<laughs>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당연하죠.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덕분에. 아.
박수 한번 쳐주시면 안 돼요.
끝곡으로 형님과 모든 날 모든 순간 들려드리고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박수 많이 주세요, 여러분.
즐기고 가세요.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.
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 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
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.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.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. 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.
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.
어, 갈게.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.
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폴킴이었습니다. 좋은 시간 보내세요.
저 잠깐 갔다 올게요.
안녕. 행복하세요.